이거
아니, 아까 녹화를 중지해가지고 다시 녹화해야 돼.
꼭 들어야 돼요? 넌 집에 가.
효연이 머리 박고 있어.
아, 저 다른 전 제가 할 수 있는 거 오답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 얘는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 얘가 그래프 형태가 우리가 이미 외우고 있잖아.
네.
2의 x승분의 x, 이게 1차일 때, 얘가 1차일 때. 1차일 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주파수처럼.
이런 식으로 나와요. 1차일 때. 근데 얘가 2차가 되면, 얘 지금 2차잖아.
네.
X제곱이 되면 그래프가 위에서 내려오고, 지금 0,0 대입하면 이거 0,0 지나죠.
네.
그럼 0,0을 지나면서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돼요. X축이 한없이 가까워져. 점근선이에요, 여기. X축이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야. 이렇게. 됐어? 뭐 이런 형태가 돼요, 그래프가. 그럼 얘는 지금 그래프 형태가 이거니까 그래프 형태를 우리가 이거를 좀 기억을 하고 있으면 이거 굳이 안 찾아도 그래프 그리기가 쉽잖아. 그럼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죠. 그래서 얘가 1차일 때, 얘가 짝수차일 때, 그 다음에 이제 3차 이상일 때, 홀수차일 때 그래프를 좀 기억을 해 놓읍시다. 그러면 얘가 뜻하는 거는 뭐예요? 이거는 t, ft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죠. T, ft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예를 들면 t, ft가 뭐 여기 있으면 얘가 t, ft야. T, ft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이거 접선을 이렇게 딱 그었어. 이렇게 접선을 그었어. T, ft에서. 그때 교점의 개수가 GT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때는 계속해서 한 개였다가 계속 한 개죠. 접선 그으면. 그죠? 계속 한 개였다가 여기서 어떻게 돼요? 또 한 개죠. 여기서 뭐 이렇게 해서 두 개에서 만나겠죠. 그죠? 그러다가 여기 어디쯤에 변곡점이 있을 거야. 변곡점. 변곡점에서 접선이 하나가 되죠. 교점이. 변곡점에서. 그러다가 다시 또 좀 더 올라가면 이때 세 개가 되네요. 여기 왔을 때는 접할 때 두 개가 됐다가 또 내려오면은 여기서 하나, 둘, 세 개가 됐다가 여기 또 어디쯤에 변곡점이 있을 거야. 그럼 변곡점에서 딱 그으면 그땐 두 개가 되겠죠. 변곡점에서 그으면. 그 전에 얘가 한 개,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써줄까? 여기 변곡점 어딘가, 그 다음에 극대값 갔는데, 그 다음에 여기 변곡점 어딘가. 교점의 개수가 이 왼쪽에서 한 개였다가 여기서도 한 개였다가 여기서 접선의 개수가 하나, 둘, 두 개였다가 요 사이에서는 두 개였다가 여기서도 딱 두 개가 됐다가 요 사이에서 세 개가 됐다가 여기서 두 개가 됐다가 여기서 세 개가 됐다가 여기서 두 개가 됐다가 여기서 다시 세 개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접선을 그렸을 때 교점의 개수가. 크게 그려줘? <laughs> 변곡점을 그럼 찾아야 돼, 이거는. 변곡점은 어떻게 찾아? 이거 미분하고 또 미분해야 되죠. 일단 한번 미분하면은 여기랑 여기가 나오고요. 극대극소 갖는 점. 한 번 더 미분해야지 요 지점이랑 요 지점이 나오겠죠. 변곡점이. 그쵸? 근데 얘가 지금 G의 값과 좌극, 이게 있다, 일단 이게 있다는 얘기는 얘들아, 이거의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된다. 좌극한 우극한이 같지 않은 지점은 안 돼요. 얘는 안 돼요. 그게 안 돼요. 왜? 좌극한은 2고 우극한은 3이잖아. 그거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럼 여기겠네, 여기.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요. 얼마로 같아요? 얘가 3으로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얘가 쏘는 값은 얼마예요? G의 값은 2예요. 그럼 더하면 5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그지 않아? 그 여기겠네, 여기. 여기를 찾아야 돼. 그러려면 저거 이제 미분하고 또 2 prime 해야 되는데 그게 귀찮네. 얘를 이렇게 봅시다. 얘를 그냥 이거를 지우고 이거에 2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봅시다. 괜찮아? 괜찮아? 분모에 있는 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는 그대로 놔두고 플러스 앞에 건 그대로 놔두고 뒤에 거 미분. 그러면 2의 x승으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2x 마이너스 a. 2의 x승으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2 플러스 a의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뭐 이렇게 돼요. 얘는 0이 될 수가 없어요. 지수함수니까. 얘가 0이 돼야 돼. 그래 안 그래? 얘가 0이 되는 게 보나마나 두 개가 있죠. 그래프로 봤을 때. 그래 안 그래? 0이 되는 게 여기랑 여기랑. 그래 안 그래? 극대극소 갖는 점 두 개가 있을 테고, 그게 여기를 알파 베타라고 하면 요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뭐야 이거는? 여기까지 침범을 했어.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f2'x는 앞에 거 미분 이거 괄호 한 번만 쳐주면 되잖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나오냐? 그럼 얘가 0이 되는, 얘는 0이 될 수 없어요. 항상 0보다 크니까 얘가 0이 돼야 돼. 요거의 두 근을 판별식 쓰면은 0보다 크겠네요. 이거의 두 근을 뭐 감마랑 델타라고 하면 감마 델타. 여기가 변곡점이 된 여기가 감마가 되는 거고 여기가 감마가 되는 거고 여기가 델타가 되는 건데 우리가 찾는 건 델타예요. 델타. 우리가 찾는 건 델타. 근데 그 델타가 아까 얼마라고? 델타가 5라고. 5, 5, 5. 여기 5라고 나와 있잖아, 문제. 델타가 5라고. 그러니까 이게 근이 5야, 얘가. 이거의 한 근 델타가 5야. 5 대입하면 제로가 나와야 되니까 a가 왜 없어지냐? 아, 5 대입했구나. 27, 7. 3분의 7 나오나? A가? 왜 더럽게 나오냐? A가 3분의 7이면 계산 틀렸나 보다. <laughs> 자, 그러면 뭐, 잠깐 뭐 구하는 거야? 이거의 모든 실근의 합. 좌극한 우극한이 다른 거, 좌극한 우극한 다른 건 아까 어디라고 그랬어요? 좌극한 우극한 다른 거는 좌극한 우극한과 다른 지점이 요 지점에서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죠. 그 다음에 요 지점에서 좌극한 우극한 다르죠. 그죠? 좌극한은 1이고 우극한이 2잖아. 그 다음에 여기가 좌극한이 2고 여기 좌극한이 우극한이 3이잖아. 됐어? 뭐 이거 찾는 거야. 이제 대입하면 끝나, 이제 여기다가. 얘가 A가 나왔으니까 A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여기서 근 나오고 A에서 여기 대입하면 이거에 두 근 나오니까 우리가 찾는 게 뭐 이거랑 이거냐? 그러면? 알파랑 감마냐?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개수가 이게 맞냐 근데? 왼쪽에서 하나, 여기서 하나, 오른쪽에서 하나, 둘, 세 개인 것 같은데? 여기서 그으면, 접선 그으면 아, 두 개구나. 어? 잠깐만. 여기서 접선 그으면 두 개 나오겠다. 그 다음에 저기서 하나. 잠깐, 변곡점에서 하나 나오네, 여기서. 여기서 하나 나오겠네. 오른쪽으로 가면 접선 그으면 하나, 둘, 셋. 세 개 나오겠네, 여기서. 여기서 두 개 나오고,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나오고, 두 개, 이렇게 나오겠네. 이거 왼쪽에서 세 개 나오고, 세 개 나오고. 여기가 좀 애매하네. 그래프를 좀 더 정확하게 그려야 되는데. 하나. 아, 여기서 두 개밖에 안 나오겠구나. 아니, 세 개네요. 두 개. 요 사이에서는 접선 그리면. 아, 여기가 세 개 나오고 여기가 두 개 나오나? 그러면? 아닌가?
두 개 아니에요?
아, 여기도 두 개네. 여기도 둘. 그럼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른 지점이 어디야? 알파 베타네요, 그냥. 좌극한, 우극한 다르죠? 좌극한, 우극한 다르죠? 알파 베타네, 알파 베타. 알파 감마가 나와서 이상하다 해가지고 다시 해봤는데 알파 베타네요. 알파 베타면은 결국 뭐야? 이거의 두 근의 합이야. 이거의 두 근의 합은 얼마야? 알파 플러스 베타는 2 플러스 A야. 2 플러스 A. 2 플러스 A면 여기다 2 플러스 A를 여기다 쏙 대입해주면 3분의 7 더하기 2니까 3분의
13,
13이 나오네. 13이 나오네요. 그럼 이게 P분의 Q야. 그럼 P 플러스 Q는 얼마가 나와?
16.
답이 16 나오겠네. 이거 답 맞냐, 얘들아?
네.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니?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려보고 접선의 개수를 그려보고 접선의 개수를 세서 접선의 개수를 이렇게 세서 직접 그래프를 안 그리더라도 문제의 조건을 요거를 만족하는 게 여기밖에 없으니까 여기가 오겠구나. 아, 감마가 오겠구나. 그러면은 감마는 뭐야? 2 prime이 제로가 만들어주는 요거의 두근이니까 요거의 두근 중에 하나가 5니까 요거를 풀어주면 a 값이 나오고, 그 다음에 좌극한 우극한이 다른 지점은 알파랑 베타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고 싶으면 그냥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로 2 플러스 알파야. 근데 a가 3분의 7이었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그냥 3분의 13이 나오는구나. 답은 16이겠구나. 이렇게 나온다고. 됐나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접선의 개수를 찾고 좌극한 우극한을 따져가면서 그래프를 그리면 된다. 끝.